San Francisco ground. Flying kangaroo. Request 음, 후진을 허용합니다 i s c o g 라 o u n d Flying k 이렇게, 타워 주파수에서는, 그라운드 주파수에 잡힌 비행기가 이렇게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라운드에서 할수 있는 관제와 타워에서 할수 있는 관제가 서로 구분되어 있는 것 같아요. 현재, 샌프란시스코 공항에, 어, 퀀타스 항공 한 대, 에어, 아니, A380입니다. 내가 돌아가겠습니다 <laughs> 공항 날씨 상황을 봤더니 28번 활주로가 아주 괜찮겠네요 레프트 쪽이 더 가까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28번으로 이동을 28번 L 활주로로 이동한 뒤 준비가 되면 타워랑 컨택을 해라 대답을 안하네요 친구가 이제 대답을 합니다 자 비행기 속도가 점점점 늘어나는게 보입니다 7노트, 12노트, 13노트 예, 점점 이동을 하고 있고요 아마 이 비행기가 28번 L 활주로로 이동하기 위해선 두 개의 활, 메인 활주로를 크로스 해야 될 겁니다. 이때 보통 비행기가 먼저 컴펌을 요구를 하겠죠. Flying kangaroo, request permission to cross runway 01 r o one left. 자, 공일번 L 활주로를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자, 컴펌을 해줍니다. Flying kangaroo, cross runway zero one left. Crossing runway zero one left. Flying kangaroo. 어, 지금 비행 공항에 비행기 한 대밖에 없으니까 컴펌을 안 해줄 이유가 없겠죠? 자, 퀀타스 항공이 두번째 활주로를 지나기 일보 직전입니다. 속도를 줄이는게 눈에 보이죠? 자, 두번째 두번째 퍼미션을 요청합니다. 01번 R 지나가라고 합니다. 네, 보통 이렇게 관제탑에서 지시를 내리면 응답을 꼭 합니다. 복명복창이라고 하죠? 재밌는 것 같아요. 퀀타스 항공이면 호주 항공이네요. 자, 샌프란시스코 지금 멀리도 날아갔습니다. 비행기종이 보잉 보잉 7 4 7이네요 자, 이동하는 동안 이륙할 때는 자, 타워에 주파수와 송신해야 됩니다. 타워에서 내릴 수 있는 아, 퍼미션과 그리고 그라운드에서 내릴 수 있는 관제가 서로 다르기 때문이죠. 자, 주파수를 변경하라고 지시를 합니다. 타워 120.5. c 자, 컨택된 순간 주파수가 사라졌습니다. 자, 타워 주파수에서 이제 관제를 시작합니다. 음, 비행기관대에 더 발견이 됐는데요 자, 아이고 여기 비행기가 나왔다 없어졌네 없어지면 빨갛게 나다가 없어져요 자 라인업 바라고 합니다 커런트가 28번 L이죠 자 그라운드에서는 관할수 없습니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라인업이 여기 라인업을 얘기하는 건지, 여기에서의 라인업을 얘기하는 건지, 그걸 지금 잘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오오오. 관제하는 사람이 이것도 모르다니. 자, 웨이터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서 스탑을 할 겁니다. 비행기가. 자, 요청이 한번 들어오겠죠 레디가 됐다고 보고가 들어왔네요 네, 지금 가는 그냥 헤딩 그 방향으로 가겠답니다 레디 포 테이크 오프 테이크 오프가 준비됐으니 자, 테이크오프를 지시합니다. Flying Kangaroo, Runway 28 left, cleared for takeoff. Make left traffic. Cleared for takeoff, Runway 28 left. Flying Kangaroo. 자, 비행기 출발한다고 엔진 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땡큐 메시지 보냅니다. Flying Kangaroo, thank you. Good day. 땡큐. 플라잉 캥거루. 어이고야자 비행기 퀀타스 항공에한대 이륙하는 순간 자, 그라운드 한대한대 한 비행기가 다 들어왔습니다 어떤 비행기지 한번 볼까요? 음... British Airways, 영국항공인가요? 같은 Boeing 747 기종입니다 움직이기 위해선 자 관제탑과의 송수진이 필수죠 자, Flying Kangaroo는 지도 끝을 돌아 진짜 호주로 갈 기세네 저이 게임 특성상 지역을 나라를 벗어나지는 못하는데. 그렇죠. 유턴하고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뭐 하고 있나요? 말을 에 한번 가 볼까요? Speedbird 401. Say intentions. Say intention. 뭐라고요? 오늘은 일요일인데 공항이 한적하네요. 오 야, 진짜로 호주로 날아갈기세로 바다로 가고 있습니다. s 네, 푸시백 하시죠. 자, 복명복전 필수입니다. 자, 이 비행기도 마찬가지 이 비행기는 어, 거리가 좀 있네요. 19번 R로 보내 주겠습니다. 분홍색이긴 하지만 19번 R. 자, 19번 R까지. 택시 해라. 자 여전히 지금 플라잉 캥거루는 저희와 저희 타워와 주파수가 지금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금 음, 어프로치 주파수가 활성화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프로칭 주파수도 어, 이와 이거와 같이 어, 다른 관제를 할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뭐 몇피트로 운행을 해라 속도는 몇으로 해라 이렇게 어프로칭이 지금 다른 누군가가 관제를 맡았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어디로 갈지 궁금하네요. 주파수를 옮기라고 change를 허용합니다. 자, 주파수 변경을 허용합니다. 대답을 안 하는 거 보니 싫은가 봅니다. 어, 어 변경했어요. 자, 더 이상 플라잉 캥거루는 샌프란시스코 타워에서 관제하지 않습니다. 그나 저나 이 친구는 지금 뭐 하나 지금. 아이고. 여기서 지금 19번 L까지 이동하려면 아유. 늙어 죽겠네요, 아주. 가는 동안. San Francisco Ground, Air Berlin One, request pushback. Okay, pushback approved. Air Berlin One, pushback approved. 자, pushback도 approved했고, 자, taxi to 같은 곳으로 이동한다. 19번 L로. pushback approved, Air Berlin One, Air Berlin One, taxi to runway 19 right. Contact tower when ready. 자, 예상대로라면 19번 L쪽에 비행기 두 대가 줄을 서 있게 되겠네요. 자, 플라잉 캥거루는 열심히 어디를 가 오우, 엔진 풀가동해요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속도? 자제를 부탁드립니다 제 친구도 어쩔 수 없이 런웨이를 크로스해야 되는 상황을 직면해죠. 이렇게 되면 관제탑과 관제탑에 컴펌이 있어야 합니다. Air b i n g request permission to cross runway 28 left. 그래요. 컴펌 해줄게요. 28L, cross the runway 28. Air 1, cross runway 28 left. Crossing runway 28 left, air balan 1. Air balloon 1. Um, Kangorwa team Alpha Delta Papa 250. Ready for takeoff at runway 28 left. Remaining in the pattern. Air 1. Request permission to cross runway 28 right. 이제하시기 프링컨 시를 맞추라고. 아 그렇군요. 타워에 벌써 접속해 있군요. 자 크로스하는 친구가 있으니 잠깐 홀더입니다. 점점 정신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둘다 지나가고 둘이 지나가기 전까지 너는 홀드라. 이스퍼. 홀딩 쇼 런웨이 28렉 엘파 델타 파파 250 스피드 버드 401 크로스 런웨이 28라이트 크로 런웨이 28라이트 스피드 버드 401자 착륙하는 비행기가 없어요 이 친구는 오 비행 계획을 아주 잘 짜놨네요 자이 친구한테 이륙을 허가합니다 28 자 비행기가 작아서 아마 이륙 금방 할 겁니다 비행기 737 비행기 이제 이륙을 왜할 줄을 한건데서 하지 Speedbird 401. Request frequency change. 그래요. 프리퀀시 챈스예요. 아, 쟤는좀 아는 친구네요. 타워랑 교신을 하고자 합니다. 자, 이륙하는 비행기 있으니까 홀드. 홀드 샷. 샌프란시스코 타워. 이저이 친구한테. 이어글린이 right. 친구는 이륙하면서 주파수를 벌써 바꿨어요. 허락도 없이. 홀저이 right. 친구도 줄을 세워야 됩니다. 자, 이것도, taxi to Shiku R. Cafe 836. Taxi to runway 19 right. Contact tower when ready. 자, Speedbird 401. Request frequency change. Air 1. Runway 19 right. Cleared for takeoff. 자, Cleared for takeoff. Runway 19 right. Air 1. Thank you.

자 라인업합니다. 기다리세요. 자이 친구는 공항에 돌아왔는데 왜 저랑 통신을 안 하죠? Safe c a r You're in an active airspace. Please contact San Francisco Tower on 120.5. Cathay 836, contact San Francisco Tower on 120.5. 자 접었습니다. 두 번째 비행기 이륙 시킵니다. 이륙을 허가한다. s p e e b i r d f o u Thank you. Good day. Thank you. Good day. 자 다음 비행기 라인업 하십시오. Cathay h t u r e d t h i y six. Line up and wait runway one nine right. 어허 이 친구가 허락도 없이 Line up and wait. 19. 어, 나갔네요. Cathay eight r u n d r e d thirty 8 3 6 이 친구도 같은 길로 안내를 합니다. San Tower, Cafe 836. Ready for at 19 right. 네, 이렇게 하고 싶어요. 안내를 해놨습니리퀀시 체인지 체인지 업그레 Speedbird 401, frequency change approved. Good day. Taxiing to runway 19 right. November 280 Lima kilo. Frequency change approved. Speedbird 401. Good day. Cafe 836, runway 19 right. Cleared for takeoff. Make right traffic. Cleared for takeoff. Cathay e right. 836. 좋아요. 이렇게요. 자, 조원하로 되시고요. Cafe eight hundred thirty-six. Thank you. Good day. Thank you. Good day. Cafe eight hundred thirty-six. San Francisco ground, November 280, Lima Kilo, request pushback. Pushback approved. November 280, Lima Kilo, pushback approved. San Francisco Ground. November 280 Lima kilo. Ready to taxi. 자, 택시가 준비가 됐으면 이번엔 28L로 안내를 해 봅니다. 택시 2 28L. November 280 Lima kilo. Taxi to runway 28 left. Contact tower when ready. 준비가 되면 타워와 교신하라. Taxi into g runway 28 left. November 280 Lima kilo. 자, 에어 캐나다가 날아가고 있네요. 이 친구의 비행기 이건, 자, 타워 주파수에 에어 캐나다가 잡혔습니다. 곧 교신에 요청해 오겠네요. 음, 주파수를 끊었어요. 다시 주파수에 들어왔네요. 자 귀신이 들어왔습니다. 28 right. 자 순서 순번은 넘버 원이구요. 클리어 투 랜드 어디로? 네가 number 하고자 one. 하는 대로. Right. 자 랜딩하는 비행기가 네가 첫 번째입니다. 자, 대답도 했고요. 자, 얘랑 부딪칠 일은 없겠죠. 현재 저기 있네요. 비행기 에어 캐나다. 이 친구가 길을 넘어가고 싶나 봅니다. 곧 교신이 들어오겠네요. 제가 대신 대답을 해 줄게요. 01L November 280 Lima kilo. Cross runway 01 left. 저거를 해 줬습니다. 건너가도 좋다. 오늘은 공항이 좀말 한가하니. 자, 그대로 계속 가도록 안내를 해주 다시한번 안내를 해줍니다 계속 m 시자에어캐 Continue tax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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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지금, 우리 공항으로 날려고 있습니다. 아우씨, 배터리고 없다네. 자, 이 비행기 두 개만 자, 관제하고, 종료하겠습니다. 에어캐나다가 저쪽에 보이고요 아직 비행기 형체는 알아볼 수 없습니다. 주물. 쭉 땡겨보면, 아직까진 비행기가 보이지 않네요. 자, 에어캐나다는 28 오른쪽 활주로를 이용하도록 했고요 자, 이 친구는, 28 레프트 활주로를 이용하겠으니 서로 부딪힐 일은 없겠네요. 캐나다 478 항공은 어, 3,000피트에 자 현재 177노트를 유지하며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그라운드에서 어이 친구가 귀신을 타워로 바꿨네요. 착하네요. 그라운드에서 더 이상 이제 귀신을